순방 일정 중에 실시간으로 보고받으면서 호우 피해 상황과 대응 상황을 챙겨 추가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군경을 포함한 가용자원을 총동원해서 총력 대응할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재난 대응의 제일 원칙은 위험지역에 대한 진입 통제, 그리고 물길에 역류나 범람을 빨리 인식해서 선제적으로 대피 조치를 시키는 것입니다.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모든 대응을 강구하고 최고의 대응 태세로 임해야 합니다. 저도 서울에 도착.